안녕하세요. 부린이톡입니다. 7월 4일 대구 청약 딱 4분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는 대구시 수성구 욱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청약 공급 규모는 총 667세대로 특별공급 244세대, 일반 공급 423세대입니다. 6월 24일에 모집 공고를 했으며 청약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분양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전용 76제곱미터인 30평부터 전용 106제곱미터인 42평까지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전용 84제곱미터인 33평의 분양가는 약 7억 9,600만 원으로 평당가는 약 2,412만 원입니다. 납부 일정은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 순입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교통입니다. 2호선 사월역까지 도보 13분 거리이며 수성 IC는 차량으로 20분 거리입니다. 또한 달구벌대로와 유니버시아드로 이용이 용이합니다. 다음으로 생활인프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욱수초, 신매초, 덕원중고, 시지중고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으로는 욱수천, 신매공원, 중산지공원이 가까이 있습니다. 또한 차량으로 10분 내에 이마트와 홈플러스가 있으며 계획된 알파시티 롯데몰이 가까이 있어 편리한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주변 시세와 비교해보겠습니다. 19년차 아파트인 시지 4차 태왕하이츠의 34평 기준 실거래가는 약 5억 7,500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15년차 아파트인 보국엘리츠 시지의 34평 기준 실거래가는 약 6억 3천만 원입니다. 주변 아파트의 평균 실거래가는 약 6억 250만 원이며 평균 평당 가격은 약 1,772만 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청약 주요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대상은 대구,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입니다. 본 아파트의 주택건설 지역인 대구광역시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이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은 민영주택입니다. 따라서 일반 공급 1순위가 되기 위해서는 해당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2년 이상이며 예치기준금액을 납입한 세대주여야 합니다. 또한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아야 하며 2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반 공급 가점제와 추첨제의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100%이며 전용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50%, 추첨제 50%입니다. 재당첨 제한 기간은 당첨일로부터 10년이며 특별공급은 5년간, 일반 공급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제한됩니다. 특별공급 유형은 일반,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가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7월 4일에 청약 신청이 시작되니 놓치지 말고 신청해보세요. 카톡으로도 분양 정보와 하루 전에 청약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부린이톡을 검색하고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여 설문지 작성을 완료하면 카톡으로 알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청약 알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